혹시 이번 청년부에 또 새로운 얼굴이 들어왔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그럼요. 아시면서 물으시는 건데 연기력이 많이 부족하시네요. <laughs> 이번에도 멋지고 예쁜 신입생들 청년부에 많이 들어왔답니다. 그 중에서 AOA, Ace of Ace를 맡고 있는 우리 박승연 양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물론이죠. 우리 승연이 앞으로 한번 모셔볼까요? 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앤드류스 대학교의 신입생으로 들어온 박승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증 순서를 맡게 됐는데요. 솔직히 이번 안식일 학교 청년반 순서 중에 뭐 어떤 거를 맡아도 걱정이 되겠지만 사실 간증은 더 걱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태까지 많이 살아온 게 아니기 때문에 간증을 하게 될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더 걱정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 순서를 준비하면서 여기 청년반에서 같이 했던 것들이나 제가 느꼈던 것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고, 또 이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됐음에 감사하게 됐습니다. 청년반에서 하는 것들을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한 저녁 6시 정도부터 만납니다. 그리고 매주 3개의 조가 돌아가면서 저녁 준비를 같이 하고 저녁을 먹고 또 각자의 조로 나뉘어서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교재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소그룹 활동 후에는 같이 게임도 하고 놀면서 친교의 시간으로 청년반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청년반에서 하는 이 모든 활동들이 다 너무 유익하고 재밌었지만 저는 그중에서 개인적으로 소그룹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도 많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오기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들은 이렇게 따로 청년들끼리 만나서 말씀을 같이 나눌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여기 청년반에서는 각자 자기의 경험들도 얘기하고 또 서로의 생각들을 얘기하면서 소그룹 활동 안에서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나 또 제 개인의 신앙에 대해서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한 예를 설명드리자면 제가 평소에 기도를 할 때 기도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보통 기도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나 자기 각자의 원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게 각자가 원하는 것이라고 하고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닐 수도 있고, 또 제가 이렇게 해달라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뭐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제가 나중에 이제 기도를 결국은 어떻게 하게 됐냐면 그냥 하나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좋은 방향대로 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좀 무책임해 보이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해주세요라고 들리는 것 같아서요.
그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소그룹에서 어느 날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이 있었고 거기서 좋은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도를 할 때에 원하는 게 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도와달라고 기도를 먼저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결과를 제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마음이 훨씬 좋고 편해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이 제가 청년반에서 소그룹 활동을 하면서 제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가 일주일 동안 각자의 삶을 바쁘게 살면서 육체적으로나 심적으로 힘들었던 시간들을 청년반을 통해서 많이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집과 멀리 떨어져서 학교 다니면서 가끔 외로운 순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 마음들도 청년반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 마음이 따뜻해지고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입생이라 여기 청년반에 오래 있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앤드류스 대학교 계속 다니면서 계속 경험하게 될 청년반 활동이 많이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